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2년 1월 1일 새벽 시간입니다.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나눌 주제는 상가투자자가 알아야할 권리금의 종류를 소개합니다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선 해당 요약을 보시면 상가투자자가 알아야할 권리금의 종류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권리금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권리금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권리금이란 임대차 목적물인 상가 건물에서 영업을 하는 자 또는 영업을 하려는 자가 영업시설, 비품 거래처, 신용 영업상 노하우, 상가 건물의 위치에 따른 영업상의 이점 등 유형, 무형의 재산적 가치의 양도 또는 이용대가로서 임대인, 임차인에게 보증금과 차임 이외에 지급하는 금전의 대가를 말합니다. 근거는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제10조 3의 제1항에 있고요. 해당 10조의 3 권리금의 정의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해당 1항을 보시면 여기서 똑같이 권리금이란 임대차 목적물인 상가 건물에서 영업을 하는 자 또는 영업을 하려는 자가 영업시설, 비품 거래처, 신용, 영업상의 노하우, 상가 건물의 위치에 따른 영업상의 이점 등 유형, 무형의 재산적 가치의 양도 또는 이용 대가로서 임대인 그리고 임차인에게 보증과 차임 이외에 지급하는 금전의 대가를 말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권리금 계약에 대해서 알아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즉 권리금 계약은 한마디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지급하기로 하는 계약을 말합니다. 근거는 상가 건물 임대차보호법 제10조 3의 제2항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럼 권리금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권리금의 여러가지 종류 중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해당 권리금은 시설권리금, 바닥권리금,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업권리금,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시설권리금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시설권리금이란 신규 임차인이 기존 임차인과 동일한 업종의 동일한 장사를 하고자 할 경우 기존 임차인이 사용했던 인테리어나 그의 시설 등등을 기존 임차인에게 인수받아서 사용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이 경우에 신규 임차인이 기존 임차인에게 주는 인테리어나 시설 등등의 금액을 우리는 시설 권리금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기존 임차인이 슈퍼마켓을 하고 있었는데 똑같이 신규 임차인도 슈퍼마켓을 하려고 할 경우 인테리어 바꿀 수 있겠지만 보니까 인테리어 및 시설이 아직 깨끗하다고 그리고 재사용할 수 있다고 느낄 경우 해당 시설들을 인수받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신규 임차인이 슈퍼마켓을 하지 않고 다른 커피 전문점이나 과일 가게를 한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시설 권리금을 줄 필요가 당연히 없고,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기존 임차인에게 본인이 설치한 시설들을 모두 철거하고 최초 상가를 구할 당시의 상태로 원상복구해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원상복구할 의무가 기존 임차인에게 있는 것이죠. 그럼 바닥권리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바닥권리금이란 신규 임차인이 특정 상가를 구했는데요. 강남, 번화가 같이 입지가 너무나 좋아서 하루에 유동인구가 엄청 많고 독점적으로 장사할 수 있는 장소에 붙는 권리금을 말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상가 내부에 아무런 시설이 없을 때에도 권리금을 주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해당의 경우도 바닥권리금은 주어야 합니다. 즉 무엇보다도 세를 얻는 신규 임차인에게는 해당 바닥권리금은 가장 수긍하기가 어려운 권리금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지가 좋기 때문에 지불하는 권리금을 바닥권리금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마지막으로 영업권리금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영업권리금이란 기존 임차인이 상가에서 장사를 하는데요. 장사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월 일정한 수입이 꾸준하게 들어오는 업종에 장사를 할 경우 신규 임차인이 세를 얻을 때 해당 업종을 그대로 인수받아서 똑같은 장사를 하려고 할 경우 보통 6월에서 12개월 정도의 순수입에 해당하는 돈을 기존 임차인에게 주게 되는데요. 우리는 이것을 보통 영업권리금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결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까지 상가투자자가 알아야할 권리금의 종류를 소개합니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주요내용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권리금이란 임대차 목적물인 상가 건물에서 영업을 하는 자 또는 영업을 하려는 자가 영업시설, 비품 거래처, 신용, 영업상 노하우, 상가 건물의 위치에 따른 영업상의 이점 등 유형, 무형의 재산적 가치의 양도 또는 이용 대가로서 임대인 그리고 임차인에게 보증금과 차임 이외에 지급하는 금전의 대가를 말합니다. 두 번째는 권리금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존재하지만 특히 우리가 알아두어야 할 권리금의 종류는 세 가지 정도로 구분 가능한데요. 해당 권리금은 시설권리금, 바닥권리금, 영업권리금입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글과 영상을 끝까지 읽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 글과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각자의 삶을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블로그를 남기는 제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글을 읽으시면 말이 됩니다. 항상 말에는 반드시 삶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정성스럽게 정리한 저만의 지식과 1일 1블로그 하는 제 블로그에 담긴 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과 운명을 반드시 조각하시고 움직이시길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